여파 유아 반갑습니다. 자, 내 멋대로 스쿼드 열세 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요청이 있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팀을 들고 왔는데요. 자, 시작하기 앞서서 약간의 공지사항 또 체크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요, 볼란치 쪽에 베컴을 쓰기에는 좀 너무 비쌉니다. 지금 메타가 제트디, 중거리 이런 게 잘 들어가기 때문에 베컴을 쓰면은 좋을 것 같아서 좀 구성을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서 베컴은 좀 제외를 했고요. 물론 이제 구단가치 올라가면 좀 추천해 드릴 수 있겠지만 약발 이슈가 있지만 그래서 약발 삼 인 메타에 맞는 중거리가 좀 좋은 슈바인슈타이거 요 선수를 구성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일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요, 지금 감성이냐 성능이냐를 잘 따지고 들어가야 되는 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구단가치 높은 쪽에서는 완전 감성 쪽으로 맞춰있는 퍼거슨 감독님이 운영하던 시절, 우리 해버지 박지성 선수가 뛰던 시절에 스쿼드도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 있으니까 요거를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요, 제가 추천드리는 내 멋대로 스쿼드 중에서 가장 어려운 팀이었습니다. 개인방송 키고 짜는 동안 정말 골치가 아팠어요. 많이 아팠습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구단 가치가 한 일조는 돼야 이 팀은 그나마 할만한 팀이고 전체적으로 이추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팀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유 오백억 구단 가치부터 추천해볼까요? 자, 첫 번째로 최전방은 엠씨 호날두 오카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은 베테랑 시즌의 나니와 미키타리안입니다. 선수 모두 다 양발잡이 선수기도 하고 팀과 관련된 스탯이 지금 메타에도 맞게끔 적절하기 때문에 이 두 선수를 여기서는 이렇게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영원한 어, 축신 웨인 루니도 역시 베테랑 오카로 추천을 드리면서 중앙의 배치를 추천드리겠고요. 볼란테 조합은 폴 포그바, 지금은 뭐 유벤투스 선수가 됐지만 포그바 말고는 사실 세울 만한 선수가 없어요. 그래서 포그바는 사실상 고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른쪽 파트너로는 슈바인슈타이거, 아까 이제 공지로 올려드리면서 시작을 했었죠. 슈슈를 비티비 시즌 오카로 좀 추천을 드리겠는데, 슈바인슈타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발 삼이긴 하지만 슈팅이 빨간색 나와주고요. 그리고 어, 수비 쪽 관련돼서도 여러가지 스탯들이 괜찮게 뽑혀 있어요. 비슷한 선수로는 반더베이크, 반더베이크도 약발 삼이긴 한데 볼란치 세웠을 때 같은 급여 이십이에 오십육억 정도. 반더베이크를 쓰셔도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반더베이크를 쓸지 또 슈바인슈타이거를 쓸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겨놓도록 하겠고요. 센터백 조합으로는 린델레프랑 바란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린델레프 같은 경우에는 센터백으로 썼을 때 무난무난하게 손 안 타고 쓸 수 있는 선수입니다. 바란의 파트너로 오백억에서 추천을 드리겠고, 바란은 뭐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이오 시즌이 귀속이 풀렸기 때문에 오카로 써주세요. 양쪽 풀백은 저구단에서 쓸 수 있는 고급여 시즌에 이십일 챔 텔리스와 이십일 챔 디오고 달로, 키퍼는 티티 시즌 데헤아 금카를 가주시면 되겠고요. 맨유 케미 전체 능력치 사에 가속력 삼, 중거리 슛 삼 요렇게 들어가게 되겠네요.
자, 천억 버전입니다. 천억에서도 최전방은 엠씨 호날두 오카를 일단 써주시는데 오백억 스쿼드와 구성이 똑같죠? 달라진 건 강화 단계입니다. 천억에서 제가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이보다 좋은 구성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니랑 미키타리안을 베테랑 시즌 육 카, 루니도 육 카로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뒤쪽에서는 업시즌의 린델레프를 칠 카 정도 업그레이드 해주시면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양쪽 풀백도 강화 육 단계 정도로 업그레이드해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퍼는 역시나 데헤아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는데, 그래서 천억에서는 조금 다른 버전의 어, 하나를 추천을 드리겠는데 이 버전을 하나 추천을 드릴게요. 자, 뭐가 달라졌느냐? 센터백의 린델레프 자리에 비오이 시즌 루크쇼를 넣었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좀 센터백의 big and small, 일테면 대한민국의 차두리처럼 몸빵 괜찮은데 스피드가 정말 좋은 이런 선수 썼, 썼을 때 수비 잘 되잖아요. 루크쇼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센터백의 루크쇼 써주면서 왼쪽은 브랜던 윌리엄스, 오른발잡이지만 약발 사인 엠지 시즌의 브랜던 윌리엄스를 급여 십육짜리 써주면서 급여를 맞췄습니다. 센터백의 루크쇼 바란 조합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요 천억의 두 번째 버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볼게요. 맨유 삼천억입니다. 삼천억도 두 가지의 버전을 좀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최대한 성능을 뽑아내려고 한번 추천을 드릴 거고, 하나는 실축 감성으로 좀 짜봤습니다. 자, 드디어 호날두가 삼천억에서는 이십일 토날두 오카를 쓸 수 있게 되는 상황이고요. 그 아래쪽은 베테랑 웨인 루니 육 카. 루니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에프에이 시즌이 비티비 시즌으로 가기 전에 있긴 한데 베테랑이랑 비교했을 때 사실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오히려 슛과 관련된 거는 베테랑 웨인 루니가 조금 조금씩 높은 상황인데 에프에이 루니가 몸싸움만 좀 오 정도 높은 정도 수준이에요. 가격대가 에프에이 루니 오카가 이백삼십억대, 베테랑 루니가 이백 중후반대 잡혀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급여 일이 낮은 베테랑 웨인 루니 육카를 여기서는 그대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비에스 베컴을 추천을 드리고는 있는데 사실 베컴을 윙 쪽으로 쓰려면 속력이 그나마 좀 올라간 캡 시즌 이상, 캡이나 비티비를 써야 윙으로서의 역할을 좀 제대로 할 수 있긴 해요. 그래서 원래 베컴을 저는 볼란치 쪽에 추천을 드리려고 했는데 베컴을 볼란치 쪽 빼면은 요게 오버롤이 너무 떨어져요. 사실 오버롤 떨어져도 성능은 그대로기 때문에 잘만 쓰면은 베컴은 볼란치가 최적의 자리거든요. 하지만 그냥 베컴은 삼천억대에서 오른쪽에 배치를 하고 크로스 플레이나 아니면은 이 삼공미 같은 거 썼을 때에는 약간 오른쪽 윗각에서 중거리들 많이 때려줄 수 있으니까 베컴 이비에스를 삼천억에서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는 엘오엘 시즌의 제시 린가드 오카를 좀 추천을 드리는데 이 선수는 예, 은근히 꿀 선수죠. 단점이라면 약한 몸싸움과 비싼 몸값입니다. 양발잡이 시즌으로 나왔지만 일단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요. 그럼에도 제가 이 선수를 추천드리는 건 슛과 관련된 스탯이 일단 준수하고요. 조금 어, 색다른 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 린가드를 추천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삼천억대에서 추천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자, 비오이 시즌의 포그바와 어, 슈바인슈타이거를 여기서는 비티비 시즌으로 업그레이드를 좀 해줬습니다.
센터백은 어, 엘에이치 바란으로 약간 시즌이 내려가긴 했는데 강화 칠 단계 정도 써주시면 여전히 좀 좋게 쓸 수 있는 선수라서 바란을 엘에이치 시즌 써주고 옆에 있는 파트너 린델레포도 업 시즌에 급여 십구 강화 칠 단계 써주시면서 양쪽 풀백을 최대한 고급여 풀백을 쓸 수 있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안타깝게도 키퍼는 급여 오의 벤 포스터 강화 단계 구 단계를 구해서 쓰실 수 있으면 제일 베스트긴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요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고요. 삼천억의 실축 버전은 오둘둘 하나 포메이션에 맞춰가지고 백 쓰리 운영할 수 있는 포메이션 실축 맨유를 추천을 좀 드려볼 텐데, 최전방은 이십일 TOTY 호날두, 오른쪽은 이십일 TOTS 래시포드, 왼쪽은 이십일 TOTS 산초, 그리고 아직 케미는 안 들어가지만 비티비 시즌 에릭센을 육 카 부패와 함께 중미 자리에 배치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백 쓰리 운영을 할 때 바란과 린델레프는 그대로 가져오시는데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이 선수도 에릭센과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케미는 안 들어가요. 맨유 케미. 하지만 이십일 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썼었을 때 백 쓰리이기 때문에 약간 작은 신장이긴 하지만 쓰는 맛 좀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여기선 이렇게 추천을 드려보고요. 왼쪽은 이십일 챔 루크쇼 육 카, 오른쪽은 비오이 시즌 달로 금카 써주시면서 키퍼는 데헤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하게도 실축 선수들 위주로 갔기 때문에 이일이 맨유 케미가 들어가는데 이일이 맨유 케미는 심지어 구려요. 침착, 몸싸움, 골킵 핸들링에 점프가 올라가는데 정말 이번 메타에서 하나도 필요 없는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실축을 짜면서 이렇게 구린 팀을 추천드리는 것 자체가 저도 죄송하고요. 하지만 이제 피파라는 게 실축팀 맞춰서 하시는 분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자, 맨유 오천억으로 확 올라왔습니다. 자, 호날두를 이십이 토츠로 당연히 쓸 수 있게 됐죠. 이십이 TOTS 호날두는 뭐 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좋죠. 자, 그리고 중앙 지역은 웨인 루니 비티비 시즌 아이콘 제외하고 제일 좋은 시즌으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나니랑 미키타리안을 베테랑으로 역시나 추천을 드리게 되는데 돈이 한 육천억 정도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나니랑 미키타리안은 베테랑 칠 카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나는 한 오천억 정도밖에 없다. 그러면 미키타리안 나니를 육 카 정도로만 쓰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볼란테 조합은 포그바도 비티비 시즌으로 좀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비티비 포그바 오 카 써주고 오른쪽은 비티비 슈바인슈타이거, 센터백도 루크쇼를 비오이 시즌에서 이십이 노미 시즌으로 올렸습니다. 근데 사실 어, 루크쇼는 그냥 비오이 시즌 쓰셔도 돼요. 비오이 시즌 쓰시면서 그냥 가도 부족한 게 느껴지진 않으실 겁니다. 루크쇼를 비오이 시즌 쓰시면서 반데르사르를 이렇게 쓰셔도 돼요. 나는 데헤아보다는 반데르사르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반데르사르 엔에이치디 시즌을 쓰시면 급여 십이에 좋은 키퍼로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은 엠씨 텔리스, 오른쪽은 티씨 파비오 금카인데 급여 구의 파비오는 금카 정도 쓰시면 가격도 싸고 급여 구 풀백치고는 성능이 괜찮게 뽑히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고요. 감성팀으로 제가 좀 맞췄습니다. 첫 번째 감성은 육 아이콘 맨유로 제가 좀 맞춰서 추천을 드립니다. 사사이 플레 시절의 퍼기경 감독, 퍼거슨 감독의 맨유 시절에 좌익수 우베컴. 그 당시에는 뭐 캐릭도 있었고 뭐 폴 스콜스가 중원 지역에서 일단은 미드필더 이 플레이를 해줬었는데 해버지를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퍼디치 철벽 라인이죠. 양쪽 풀백은 급여를 최대한 낮출 수 있는 골든루키 달로와 피씨 파비오를 왼쪽에, 키퍼는 에드윈 반데사르 엔에이치디 시즌, 그리고 베컴은 얼핏 보면 아이콘 시즌 같은데 실제로는 엔티지 시즌입니다. 요렇게 썼을 때 케미가 환상이에요. 레드데블스 철벽 라인, 퍼디, 비디치, 반데르사르가 요렇게 세 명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레드데블스 키즈, 스콜스, 긱스, 베컴 요 세 명이 또 레드데블스 키즈로 케미가 들어가면서 멋지게 감성을 채워주는 맨유가 완성이 되는데요. 또 하나의 감성 끝판왕이 있습니다. 우리 해버지 박지성만 아이콘 삼 카로 써주시면서 티비 시즌 위주로 가주시면 돼요. 웨인 루니 비티비, 긱스 베컴도 비티비 시즌으로, 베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됐죠. 그리고 퍼디난드와 비디치는 각각 캡 시즌과 비티비 시즌에 비디치를 써주시는데 엘에이치 시즌 게리 네빌 오른쪽에 금카 써주시고 키퍼도 반데르사르까지 똑같은데 급여 오의 에브라 좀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요거는 감성 끝판왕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바로 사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그냥 오카 사셔가지고 강화로 한 단계 한 단계 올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렇게 감성 끝판왕으로 맨유 좀 이렇게 추천을 드려봤고요. 전술도 만약 이렇게 하신다면 사사이 플랫으로 맞춰가지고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멋대로 스쿼드 열세 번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좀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그렇습니다. 조금 비추인 것 같아요. 맨유의 요청이 좀 많았었다 보니까 구단가치별로 추천을 드리긴 했는데 제가 이렇게 구성한 것보다 더 좋은 구성이 있거나 어떤 선수보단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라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실제 축구에서도 많이 부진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아마 게임상에서도 영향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내 멋대로 스쿼드 열세 번째 시간은 여기서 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좀 보고 싶은 팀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또 의견 내주세요. 감사합니다.